네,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요. 중삼 동아 윤정미의 레슨 육 네, 핵심 어휘 두 번째 시간 네, 핵심 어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ucky, 운이 좋은, 행운의. Main, 가장 큰, 주된. Move, 이동하다, 움직이다. 반의어 stop, 멈추다. Offer, 제안, 제의. 동사로는 제안하다. Old, 오래된, 낡은. 반의어 new, 새로운. Pay, 값을 지불하다. Play, 연극, 게임, 놀이 등을 하다. Less를 잘 보셔야 돼요. Priceless. 네, 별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어휘는 되게 중요합니다. 대단히 귀중한, 값을 매길 수 없는, 값을 매길 수 없는 것은 소중한 겁니다. Valuable. 그래서 반드시 priceless와 같은 의미는 valuable이고 대단히 귀중한, 값을 매길 수 없는이다. 꼭 기억해 주세요. Remember, 기억하다. 반의어 forget, 잊다. Reproduction, 복제품, copy. Reproduce, 복제하다. Role, 역할, 배역. Part. Saw, 톱, 톱질하다. Secret, 비밀. Shocked, 충격을 받은, shock. 명사로는 충격, 동사로는 충격을 주다. Simple, 단순한, 간단한. Thing, 물건, object. Town, 소도시 또는 도시. Try, 노력하다, 해보다. Unfortunately, un이 붙었어요. 불행하게도, 유감스럽게. Unfortunate, 형용사로 불행한, 유감스러운. Upset, 속상한, 마음이 상한. Valuable, 가치가 큰, 값비싼. Value, 가치. Win, 획득하다, gain, 유의어입니다. 이기다라는 의미도 있죠. Worth, 뭐뭐의 가치가 있는, 가치. 네, 여기까지 두 번째 핵심 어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어휘를 살펴봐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